21학년도 수능특강 영어독해 8강의 1번 어법 문제입니다. <laughs> From its very beginnings. 시작 전부터요. 얘는 근데 좀 해석을 해야 푸는 게 좀 수월해서 그냥 해석하면서 풀어드릴게요. 탱고라는 장르가, 음악의 장르가 showed, 보여줬대요. Its changeable property니까 변화하는 어떤 형태를 보여줘 왔다라는 거죠. 그 변화하는 형태를 보니까 first, 처음에는요. It was simply, 단순히 music, 음악이었어요. 탱고 요즘에 생각하면 춤을 떠올리죠, 그렇죠? 정열적인 춤인데 옛날에는 음악이었대요, 음악. 그 음악이랑 PP의 과거분사 꾸며주겠죠? 연주되어진 음악이었어요. On piano, 피아노 연주곡이었어요. 그리고 그 피아노란 in houses of dubious 하면 약간 애매한 reputation과 명성이니까 그냥 적당한 가게에서 연주가 되어지는 피아노 연주곡이었다라는 거죠. 그렇죠? Later, 나중에 it was joined, 탱고라는 장르는 합류가 되어졌대요. By the guitar, 기타 연주도 들어가고요. The flute, 플루트도 들어가고요. 막 혼합됐죠. The violin, 바이올린이 들어갔대요. As는 접속사로 뭐뭐 함에 따라 하면 되겠죠. It started, 시작함에 따른데 1번은 수동태로 쓸 수 있느냐인데 목적어 없으니까 타동사고 목적어 없으면 수동태 맞겠죠. 그렇죠? 그러니까 받아들여지기 시작하면서 혼합 장르가 됐다는 거예요. 어디에 받아들여졌냐면요. In the more prestigious ballrooms. 그러니까 ballroom 같은 경우는 연회장 커다란 거예요. 그런 곳이에요. 그래서 명성 높은 아주 유명한 연회장에서 받아들여지기 시작하면서 다양한 장르가 접목이 됐다는 거죠. 그렇죠? The Great Change, 가장 커다란 변화는요. In tango, 탱고에서의 가장 커다란 변화는 was brought about, 초래가 되어진 거죠. 뭐에 의해서는요? By the arrival, 도착했을 때, 만났을 때 이제 가장 큰 변화가 생겼대요. Of the bandoneon이라는 게 뭔지 모르니까 bandoneon 쪽에 squeeze box는 아코디언이 있나 봐요. 그렇죠? 그거는 from Germany, 독일에서 온 거예요. 근데 bandoneon 아코디언이 지금 뭔지를 봤더니 모르니까 부가 설명 들어가죠. 그렇죠? 그게 an instrument, 악기예요. 악기. 그리고 뒤에서 주격 관계대명사인데 be동사 뒤에 be to 용법으로 to부정사 쓸 수 있죠. 그렇죠? 그래서 되는 것이래요. emblematic이니까 상징적인 존재가 되는 것인 악기라는 거죠. of tango, 탱고의 상징적인 거예요. 즉 탱고 생각하면 아코디언이 무조건 떠올라야 돼요. 그렇죠? 그리고 which was played, 연주가 되어졌던 악기죠. 그렇죠? By great musicians니까요. 위대한 음악가들에 의해서 연주가 된 악기래요. 그게 접목이 됐을 때 진정한 탱고가 된 거죠. 그렇죠? 그리고 그 음악가란 such as Astor Piazzolla라는 사람과 같은 그 음악가에 의해서 연주가 됐을 때요.
탱고는요, so that 용법이랑 such that, such는 형용사라서 명사 꾸며주는 것 뿐이니까 so는 형용사 꾸며주는 것 뿐이고요. 그렇죠? 명사가 있으니까 너무나도 뭐뭐에서 뭐뭐한 결과가 나타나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탱고라는 것은 such a wide range rhythm이니까 많은 범위, 넓은 범위의 리듬을 가지고 있어서 that it can only be compared, 오직 어디에만 비교가 되어지냐면 with jazz. 재즈도 엄청 다양하죠. 그렇죠? 즉흥곡 많죠. 그렇죠? Insofar as는 뭐뭐 하는 한이니까요. Its richness and ability니까 그 풍부함과 능력에 관해서는요. 그리고 그 능력이란 to adapt, 적응할 수 있는 능력이죠. 전치사 to 나왔고요. Changing, 변화하는 시간에 적응되는 그 풍부함이 are concerned, 고려되어지는 한이요. 그래서 얘가 주어고 얘가 동사였죠. 그렇죠? 그래서 풍부함이 고려되어지는 한은 재즈랑 견줄만 하다 이 얘기인 거죠. 그렇죠? But 하지만 because 탱고는 is danced, 여기 조심하셨어야 됐어요. 춤이 춰지는 거죠. 수동태고요. 댄스가 춤이 춰지고 most forms of popular music, 대중음악의 대다수의 형태는 그렇지 않다라는 것은 춤이 춰지지 않는 거죠. 그러니까 얘가 틀린 거예요. Do not이 아니라 are not이 돼야 됐었어요. 그래서 대신 쓰는 동사가 비동사냐 본동 일반 동사냐를 물어보는 거였었고요. 어쨌든 탱고는 춤이 곁들여지고 대중음악은 춤이 곁들여지지 않기 때문에 it invariably, 그것은 분명히 반드시 ended up, 끝나게 된대요. 탱고는요. In the concert halls, 그러니까 콘서트 홀에서만 연주가 되는 거죠. 그렇죠? 사람들이 춤을 춰야 되니까. Instead of the streets니까 거리에서는 아니에요. 거리에서는 춤꾼이 있어야 되는데 보통 춤꾼이 있지는 않잖아요. 탱고의 춤꾼이요. 그렇죠? 근데 여기서 조금 또 달라져요. In Buenos Aires에서는요. You can breathe. 당신은 숨을 쉴 수 있다. 탱고니까 탱고를 느낄 수 있는 거죠. 어디서요? At every corner니까 부에노스 아이레스에서만큼은 탱고가 아주 대중적이다라는 거죠. 아니, 그리고 there are countless tango shows니까 수많은 탱고 쇼들이 있대요. 뒤에서 분사구문 나왔죠. Many including, 그 쇼라는 게 많이 포함하고 있는 건데 diner니까 많은 그 식사를 하는 사람들을 포함해서 그리고 first class orchestra니까요. 1등 최고 등급의 관현악단이 있고요. Musicals, 음악을 포함하고 and also 밀롱가라는 것을 밀롱가 댄스를 포함을 하는 쇼라는 거죠. 그렇죠? 근데 그 쇼라는 게 지금 밀롱가 댄스로 봐도 되고요. 쇼라고 봐도 되고 어찌됐든 where는 관계부사니까 뒷문장이 완벽해야 되죠. 그렇죠? 그래서 그 쇼에서는 혹은 탱고 쇼든 그 밀롱가 댄스에서는 you are taught, 당신은 배우게 되죠. The ABC니까 기초를 배우게 되는 거예요. 주격 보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렇죠?
아, 목적어였구나. 목적어가 남아있는 거구나. 사형식 동사였어요. 가르치다. 당신이 배운 건데 목적어의 기초를 배우는 거죠. 그렇죠? 이 열정적인 리듬을 배우게 된대요. 그렇죠? 됐습니까? 그래서 마지막 구문이 조금은 어렵기는 했는데 어찌됐든 얘는 의미상의 주어라는 거, 그리고 얘는 분사 구문으로 걸어놓고서 다시 한번 설명해 주는 거죠. 그 쇼는 포함하고 있는 건데 쇼가 뭐 식사를 하는 사람들도 있고 관현악단도 있고 뮤지컬도 있고 밀론가 댄스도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 쇼는요. 그리고 그 쇼에서는 어쨌든 그 댄스에서는 당신의 기초를 배울 수 있는 거고요. 그렇죠? 됐습니까? 그래서 어찌됐든 답은 4번이 틀렸었습니다.